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방 열린고시학원에서 환경위생학 맡고 있는 이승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박수까지. 아, 우선 올해부터 시험이 바뀐 거, 위생사 시험이 살짝 바뀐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환경위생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 강의가 어떻게 진행이 될 건가 그거 말씀드리고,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까지는 위생사 시험이 계속 루틴하게 이어져 왔는데 올해부터는 좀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문제가 좀 줄었어요. 어, 완전 기쁜 일이죠. 문제가 줄어가지고 이백이십 문제를 풀게 되었습니다. 이백육십 문제였거든요. 사십 문제씩이나 줄었는데 이게 분당 한 문제잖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외부 시험이 국가고시가. 근데 백구십오 분 동안에 풀도록 바뀌었고, 과목은 다섯 과목인 거 다 알고 계시죠. 다섯 과목이 이 비중에 따라서 위생사 자격증에 기여하는 비중에 따라서 문제가 배분이 되어 있는데 환경위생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위생은, 아, 우선 필기하고 실기하고 나뉘는 것도 아시죠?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뭐 두 번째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제가 아는 그 제 졸업생 중에 한 명은 지금 삼수째 하고 있는 졸업생도 있는데, 뭐 어려워서가 아니라 그 직장생활을 병행하다 보니까는 이제 항상 공부 시기를 놓쳐서 그러는데, 필기가 보통 몇 문제냐면 지금 백팔십 문제 중에 오십 문제가 환경위생학이고요. 그 다음에 실기가 전에는 오십이었는데 사십 문제 중에, 근데 실기는 아시죠? 실기, 필기로 나눠져 있는데 필기가 이제 다섯 과목, 전 과목이 다 들어가 있고, 실기는 사실 실기라고 해서 무슨 뭐 작업형 시험이라든지 무슨 뭐 산업기사나 기사처럼 실제로 뭐 주관식 필답고사를 하고서 뭔가 실험을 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림 문제 맞추는 거에 불과하거든요. 그래서 필기 뭐 실기로 나눠줬다고 해가지고 뭐 되게 거창한 건 아닌데, 이 실기는 한 과목으로 사십 점 중에 예전에 오십 점 중에 환경위생이 보통 평균적으로 한 십팔 점 정도 차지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실기 사십 문항 중에서 환경위생이 아마 한 열다섯 문제 정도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 이거는 세 과목만 봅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우선 바뀐 시험 문제라든지 시험 시간에 대한 내용을 먼저 숙지를 하시고, 그래가지고 삼 교시로 나눠져 있어서 일, 이 교시를 필기를 보게 하고, 그 다음에 삼 교시에 실기를 보게 합니다. 실기는 환경위생이랑 식품위생이랑 위생곤충학 요 세 가지만 실기가 있고, 필기에는 그 세 과목에 더해서 공중보건학이랑 법규가 있죠. 그러니까 공중보건학, 위생법규, 식품위생학, 곤충학, 환경위생은 필기 과목, 그 중에서 환경위생이 비중이 제일, 그 다음에 실기는 공중보건 그 법규 빼고 곤충학이랑 산업, 환경위생이랑 그 다음에 식품위생학인데, 그 중에서도 식품위생, 아니죠, 환경위생이 가장 또 비중이 커서 한 십오 점 이쪽 저쪽으로 문제가 나와 출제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말씀을 드릴 게 뭐냐 하면 이제 출제 비율. 이게 국시원에서 발표한 출제 비율이 있어서 그 피디에프 파일로 공고가 됐었어요. 그 연초에 한 사월, 삼월쯤에 배포가 됐었는데, 그 챕터별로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될 건지, 어디, 어떤 분야에서 어떻게 어떤 문항들이 출제가 될 건지를 러프하게 알려줬는데, 이게 올해 볼 시험이 이제 삼십구 회지 않습니까? 삼십구 회 시험부터는, 예, 우선 그 교재 보시면은 그 챕터별로 나와 있는데, 공기 부분 있고요. 대기, 공기. 그 다음에 공기는 대기도 있지만 실내 공기. 실내 공기, 우리 집안에 있는 실내 공기. 요즘에 이슈가 많이 되잖아요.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환기를 시켜야 되냐 말아야 되냐, 창문을 열어서 미세먼지가 밖에 많더라도 환기를 시키는 게 더 좋은 것이냐, 아니면 꼭꼭 닫아놓는 게 좋은 것이냐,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 뭐 이런 막 물어보는 얘기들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일반 대기하고 실내 공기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공중시설의 실내 공기. 요게 또 요즘 큰 이슈여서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 지금처럼 우리 학원이라든가 아니면 학교, 대합실, 터미널, 극장, 박물관, 지하상가, 백화점 뭐 무지하게 많거든요. 인터넷, 컴퓨터, 게임, 시설 제공업이라는 긴 말로 일컫는 뭐 피씨방들도 있고 법령상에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런 공중이용시설, 대기, 실내, 그 다음에 공중이용시설 이런 데 출제가 각각 한 문제 이상씩 될 거고, 뭐 오십 문제니까. 그러니까 필기 백팔십 문제 중에 가장 그 문항수가 많기 때문에 그 디테일한 문제들도 나올 수가 있고 꼼꼼하게 이쪽 저쪽에서 다 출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물인데, 물도 상수, 하수, 폐수 이런 식으로 상하수, 폐수, 그 다음에 급수. 급수는 이제 예, 상수를 소독을 해가지고선 상수원으로부터 해가지고 사람에게 수용가라고 하는 우리 집까지, 우리 집엔 싱크대, 세면대까지, 수도꼭지까지 보내는 거를 예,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폐기물이 있어요.
폐기물이 있는데 쓰레기를 말하는 거죠. 폐기물은 생활 폐기물이 첫 번째, 그 다음에 생활 폐기물 말고 지정 폐기물이라 그래서 따로 버려줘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음식물 쓰레기랑 일반 쓰레기랑 분류하듯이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거나 환경에 해를 끼칠 수 있는 그런 좀 독한 애들은 지정 폐기물이라고 해서 따로 버려야 되는데, 그 지정 폐기물 안에 의료 폐기물이 들어있죠. 이 의료 폐기물 부분도 출제가 많이 되고요. 한두 문제 이상 분명히 출제가 되고, 뭐 그렇게 국시원에서 공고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작업 환경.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대기, 수질, 토양, 그 다음에 작업 환경은 보니까 직장에서까지도, 그러니까 유해 환경에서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직업병이 우려되는 그런 단순 작업을 한다든지 좀 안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한다든지, 이 작업 환경에서 필요한 위생 부분, 이것도 환경위생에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굉장히 많은 그 비율을 차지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소독.